콘센트 부족할 때 무조건 찾는 이것. 멀티탭의 장점과 단점 1분 안에 딱 정리해드립니다. 장점 TOP 5. 1. 여러 기기 동시에 연결 가능. 하나의 콘센트로 다양한 전자제품 연결. 전자기기 많은 집엔 필수. 2. 공간 활용도 상승. 책상, 거실, 주방 어디든 깔끔하게 정리 가능. 세개별 스위치 기능. 필요한 기기만 on off 가능해서 전기 절약 효과도. 4. USB 포트 탑재 제품도 많음. 충전기도 필요 없음. 스마트폰도 바로 연결. 5. 이동 및 설치 간편. 무게 가볍고 어디서든 쉽게 사용 가능. 단점 TOP 5. 1. 과부하 위험. 많이 꽂으면 과열화재 위험. 특히 전열기기 사용 주의. 2. 전선 엉킴. 정리 안 하면 지저분하고 걸려서 위험할 수 있음. 3. 내구성 차이 큼. 저가형은 금방 고장 나거나 안전성이 떨어질 수 있어요. 4. 가전 고장 유발 가능. 품질 나쁜 멀티탭은 전압 불안정과 가전에 악영향. 오습기나 물기엔 취약. 화장실이나 주방 사용 시 감전 위험 있어요. 멀티탭 제대로 쓰면 편리하지만 과신하면 위험할 수도 있어요. 선택과 사용법이 중요합니다.